만나서 반갑습니다.
세상에 다리우스를 하는 사람이 있다니.
나도 설치가 잘 된다고. 어우, 이슬.
어? 우리 레드다 이거. 아, 뭐지? 내가 확인을 했는데 왜 어떻게 털었지?
캔디 발견 갈까요?
내가 안 가도 다 잡았을 것 같은데. 애꿎은 top만 개 손해본 것 같은데 지금. 아, 근데 내가 또 플래시가 지금 빠졌잖아. 플래시 빠지면 다리우스한테 진짜 잘하면 지읒될 수도 있어가지고.
크다코, 진짜
아, 지금 초반에 조져놔야 되는데 다리우스는.
우주의 총공격다.
정말 깨비드릴죠. Nice to meet you. 잘했어요. 아, 근데 난입 뜨니까 확실히 딜이 모자르다. 약해, 약해. 내가 알던 룰루가 아니야. 난입인데요? 그리고 저 텔 있어요. 집 한번 갔다 올게요. 아, 기다려. 아, 에바야. 한번 봐줘.
제대로 물려주마. 크다코, 진짜 크네.
라인 얼림 당했죠? 프리징이라 하나? 이런 거? 선 넘다가 뒤질 뻔했죠?
No, no, no! Yes, yes, yes. 집 타이밍을 좀 늦게 잡아도 돼요. 세상에 텔는 다리우스는 존재하지 않으니까. 성배 떠버렸죠? 1코어 대 체력 보석 롱소드죠?
잘
오, 나 플래시, 나 플래시. 플래시 쓸까요? 나 플래시 나유체와.
갈까요?
얄밉죠? 다리우스 인생을 건 한방, 인생을 건 한방이었는데 아무것도 못하죠? 아! Help me. 아, 에바야. 난입이 쿨이죠? 오, 다리우스 너유치야, 너유치야, 노전멸. 나유치야, 나전멸. 노궁, 노궁. 노궁, 노궁. 캔 킬. 아, 릴리아 궁 1초. 릴리아 궁 1초. 궁 돈다. 올라프 죽어버렸죠? 다리우스인데 룰루한테 채굴당하고 있죠? 여기서 깐쪽 깐쪽.
제대로 물려주마.
한 대 더 맞아. 이것도 맞아. 한 대 더 맞아. 오, 한 대 더 맞아.
진짜 크네.
다리우스 흥분했죠?
아, 까비. 열매 먹고 와야지. 열매가 없네요. 얘도 같은 생각이었어. 난입인데요? 저리가.
이슬.
다리우스 화났죠? 여기서 귀환 한 번 더 끊어주고. 다리우스 지금 내 정지 왔죠? <clears throat> 이제 텔 타고 와서 다이브 해야지. 면상텔. 푸시가 빠르네.
어지러워.
다리우스 하면은 이렇게 놀림 당한다니까? 다리우스한테 절대 안 질 자신이 있는데 챌린저인 다리우스 하는 사람이 없어. 그래서 만나보지를 못했네. 지금이라도 만나서 행복하다. MDC 에바야. 점멸이 몇 개야? 릴리아 1000원짜리였는데? 내가 릴리아 살려버렸죠? 다리우스랑 카사딘이랑 지금 라인 겹쳐. 다리우스 멘탈 나간 게 보인다. top mid가 라인을 겹쳐서 왔어. 본 라인 다 타고 있는데 둘 다 top으로 왔어. 지금 멘탈 나간 게 보여 쟤네. 아, 고마워 리씨. 너무 고맙고. 아, 까비. 아, 내가 픽스 붙여놨으면 뾱뾱이 됨으로 잡았을 것 같은데. 여기 안 죽죠? 진한테 이속 한번.
아니 뭐 릴리아가 카사딘을 원콤 내네? 카사딘 패시브가 마법 데미지에 15%를 안 받는데 15%를 안 받아도 원콤이 나네? 다리우스 손 머리 위로 들었는데 죽었죠? 손 머리 위로 찍으려고 들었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 3stack이어서 내가 막았으면 조이가 맞고 죽었거든? 메자이 지켜줬어 내가. 아하! 엄펠리오스. Let's go. 달려보자. 잠깐만. 너무 업신여겼다 아펠리오스를. 난 저 포탑 딜을 맞아도 된다고 생각했는데 어림도 없네. 다리우스는 과연 챌린저였을까? 그란드 마스터였네요. 우리 다리를 하는 애가 아니야 애초에.